안녕하세요 여러분, 벨씨예요. 오늘은 딱 재료 세 가지 미역, 계란, 두부로 간단하고 맛있는 전자렌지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마른 미역에 찬물을 부어서 십 분 이상 불려주세요. 미역은 십 분 이상 불리게 되면은 한 열 배 이상 불거든요. 그러니까 양 조절을 해서 불려주세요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용기를 준비해 주세요. 아까 십 분 이상 불린 미역을 깨끗이 씻어서 가위로 잘게 잘라주세요. 여기에 계란 세 개를 넣어주세요. 잘 풀어주세요. 두부 반모 백오십 그램을 넣어주세요. 으깨주세요. 물 반 컵 백 밀리리터를 넣어줄게요. 소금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. 다시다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. 잘 풀어주세요. 소금과 다시다 말고 새우젓으로 간하셔도 됩니다. 간장으로 간하셔도 돼요. 자기 취향에 맞게 조미료를 선택해주세요. 랩을 씌워주세요. 공기구멍 요만큼 남겨 놓을게요. 전자레인지에 칠 분 동안 돌려갖고 왔어요. 랩을 벗겨줄게요. 참기름 한 숟가락을 뿌려주세요. 완성! 부드럽고 고소한 계란찜에 미역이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게 너무 맛있네요. 간단하고 맛있는 계란찜 여러분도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!